한 달 살기.
아, 우리하고 이제는 게스트 개념이 아니고 같이 사니까?
어. 어, 같이 사는 거야. 한 달 살기. 응.
서로 협조해서 잘 사는 모습을 보고 아 진짜 저렇게도 한번 사는 거 괜찮겠다.
멤버가 되고 싶은 그런 생각이 갑자기 확 들어오네.
여기 합류하고 싶다. 여기 합류하고 싶다.
넌 자격 미달인데.
남편 있는 사람 못 들어와요?
어.
아, 들어오고 싶은데 남편 있네.
완전히 열린가 개방가야.
음.
싱글 또 유부녀.
음.
유부남?
유부남?
유부남은 좀
아, 누구나 막 누구나니까.
누구나니까.
유부남도 상관없죠?
어, 누굴까? 궁금해.
남자가 올까?
응.
첫 손님으로.
응.
바다 좋다. <laughs> 소나무도 너무 이쁘고 진짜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은데 원숙 쌤이랑 기대가 되네.
여자야 남자야?
안녕하세요.
어, 저기 누구 오는데? 누구야?
안녕하세요.
어머머머 어머 어머 쟤가 누구야?
안녕하세요.
어머 어머 웬일이니?
너무 오랜만이네요. 안녕하세요.
어머, 야, 네가 웬일이야? 너 이런데 잘 안 나오잖아.
처음 나왔죠?
어, 그치?
네, 네.
아니, 너 예능 프로 이런데 안 했지?
거의 안 했죠. 너, 네 아버지의 복수를 하러 온 거니? 안 하시면 어때요? 봉길 아버지 월급 타다 주시겠다. 순이도 은행 나가겠다.
미안하다고? 그럼 미안한 짓을 하지 않으면 되잖아. 오늘 나한테 머리카락 다 뽑혔어, 이년아.
차라리, 차라리 나 죽이고 가. 아니에요. 그럴 수도 있죠. 왜 이렇게 늦었어? 나하고 차 한잔 할까?